Sunshine, lollipops, and rainbows. Everything that's wonderful is what I feel when we
응. 가보자. 들어가보자. 어디로 갈까? 가자. Boys, boy. 저쪽 girls로 가자, girls. 여기는 boy야. 다 옷 봐봐. Kids. 다섯 살부터 열세 살. 저기 있다. 골라봐봐. 바지. 바지, 일단 바지 사서 아빠가.
무지개 이쁘다.
예쁘긴 한데 안 따뜻하잖아.
응.
좀 따뜻한 걸로 사야 돼. 춥다며. 좀 죽었는데.
요건 여, 요거랑 요거 중에서 사야 될 것 같아. 요거 하나 하늘색.
하늘색 살래? 핑크 살래? 핑크가 날 것 같은데?
가방에, 가방이랑 맞춰서 핑크.
그래, 핑크. 그러면 사, 팔 들어가나? 일어서봐. 해보게.
네.
맞을 것 같은데, 좀? 크리스티나, 렌스브, 레몬.
아, 따뜻하겠다.
진짜 귀엽다. 어, 가보자.
아빠가 난 사줄.
아, 곰돌이 되게 귀엽다. 이거 이름이 뭐야? 얘? 어, 핸드폰 케이스다.
맞지?
근데 이거 아이폰이야. 넌 아이폰 아니잖아.
응, 근데 구경하는 거. 소리야, 귀여워. 오, 엄청 귀여워. 오, 귀여워.
헬로키티. 헬로키티. <laughs> 예쁜 거 많다.
세민이까지 합쳐.
이건 뭐야? 페어리얼 장난감인가 보다.
헤어리도 만들었어?
어, 페어리얼 장난감이다, 이거는. 이런 게 있었구나.
이쁘다, 해봐.
예쁘긴 예쁘다. 뽑기야?
아, 귀여워.
랜덤 박스인가 보다. 마이 멜로디. 아, 너무 귀엽다. 어, 너무 귀여워. 어.
엄마가 귀엽단 거.
음, 귀여워.
너무 난. 아, 나 사진 찍을래.
가만.
아, 가방 이쁘다.
엄청 저렴하다. 얼마야? 이, 예쁘다. 너무 예뻐.
삼십에다가.
그니까. 왜 금색 가방 있어? 되게 화려하다. 내 스타일은 아니야. <laughs> 되게 조그마다.
은색은 어때? 하얀색 싫어? 검은색은? 검은색은 어때?
뭘 먹으면 맛있을까?
아빠 모르고, 아빠 영화도 모르고.
눌렀어?
신발. 신발 사러 가자. 저 안쪽으로 들어가 봐. 아이들 신발 코너 있을 거야. 수빈이 운동화 신어봐야지. 응?
이것도 이쁘고, 이것도 이쁘고, 이것도 이쁘고, 이것도 이쁘고, 이것도 이쁘고.
다 이뻐? 불편해 보이는데 신발이? 굽이 높아서? 가벼운 신발 같은 거 사야지. 그거? 예쁘다. 아빠한테 물어볼게.
야, 이거.
아니, 사이즈가 이게 맞네.
아, 그래?
아빠 저도 할래.
아, 한 바퀴 돌고 와봐.
돌고 와봐.
혜빈이도 할래. 아빠 혜빈이도 할래.
혜빈이 양평맨이랑 어떤 거?
아니, 언니랑 세트로, 언니랑, 어, 어 세트로 이걸로 사자.
근데 작은 거 없을걸?
언니 세트로 이걸로.
응? 아니야, 없어, 없어.
없어, 사이즈가 없을 거야, 아마.
나쁘진 않아.
그러면 사이즈 찾아봐.
언니랑 똑같다. 언니랑 똑같은 거.
우와, 이쁜데?
편해?
이쁘다. 걸어봐.
하나, 아빠 나 한 바퀴 돌아올게.
아니야, 이제 계산하자.
그래, 돌아봐.
한 바퀴만.
좋대잖아. 그래, 돌으라 그래.
나 이거 신고 갈래.
그래, 신고 가자.
나도 이거 신고 갈래.
둘 다 신고 갈래? 그럼 얼른 계산하자. 좋겠다.
언니랑 나랑 어 줄만 있으 이런 보라색 줄만 있으면 커플이에요.
아, 커플. 커플 같아.
まもなくにばん線に電車が到着いたします。から一番近い非常口の位置をお確か。